한적한 경주의 한 시골 마을. 그곳엔 수십여 년간 버려진 8층 석탑이 있다고 합니다.
그거 아세요? 이곳이 워낙 흉흉한 곳이라 스님이 정화기도까지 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흉가는 안 보이는데?
흉가 체험을 하기 위해서 8층 석탑 그 뭐 인부가 한 8명 죽었다. 오! 놀래라.
왜요? 왜요? 아이 깜짝이야.
놀래라.
<laughs> 왜요? 뭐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스트리퍼, 스트리퍼. 나 지금 긴장했어.
제가 더 경고문? 무서워.
벌써 무서운데?
손이 저절로 떨려요. 어떡해요?
낮에 찍어야겠다. 야, 그래도 건물 멋있다.
뭐 있으면 자요 저기서.
싫어, 무서워. 나 도저히 밤에 올 생각은 못하겠고, 낮에 왔거든요? 근데, 차가 있다.
어?
주인이 있나 본데? 우리 말고도 누가 왔나 본데?
그러니까요. 어우 씨 뭐야.
어우, 씨.
누구 있어요?
무서웠어. 무서워. 앞을 못 가겠어. <laughs> 앞을 못 가겠는데? 먼저 가. 찍었어?
저도 못 가요.
찍었어?
아까 찍었죠. 아 깜짝이야. 아 씨 깜짝이야. 왜 그래요?
호랑이가 있잖아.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개 무섭게 생겼어. 와, 못 들어간다. 낮에 왔는데도 이 정도 무서우면, 낮에 왔는데도 이 정도 무서우면 밤에 어떻게 들어가냐?
나 원래 이렇게 놀란 사람이 아닌데.
야, 이거 너무 무섭지 않냐?
우리 그냥 밖에서만 좀 봐볼까요?
그러니까 나는 못 들어가겠어. 야, 유리창도 이렇게 무섭게 찍혔어. 한 바퀴 돌아볼까요?
네.
오우씨.
뭐 보고 놀라시는 거야?
저기 공사가 덜 돼 있잖아.
다 부서진 거죠.
화장실도 있어, 근데. 약간 테마파크처럼 돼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야, 물이
어, 그러네.
무섭다.
약간 막 그러네.
되게 되게 뭐가 없는데 왜 이렇게 무서울까? 근데 왜 호랑이는 있는 거야? 누가 갖다 놓은 건데?
누가 무서우라고 갖다 놓은 것 같아요.
호랑이?
네.
약간 그 컨셉으로 여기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일단 그러면은 선배님 찍으세요. 제가 올라갈게요. 어때요?
올라갈 거야, 너?
네. 그래도 낮에 올라가는 게 낫지 밤에 갈 거예요?
야, 근데 어떻게 올라가?
자, 한번 가볼게요.
같이 가, 그러면. 오.
그러니까 같이 와요.
<laughs> 아, 영훈아, 네가 이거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이 와요. 올라가실 거예요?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실 거면 제가 찍고, 저는 올라갈 수 있죠.
형원이 올라갈 수 있어? 와, 씨. 근데 이거 올라가는 거야, 사람들 원래?
네. 1층부터 탐색을 해야 된다고요.
여기 낮에 가는데도 이렇게 무서우면.
왜? 지금이 낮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요. 밤에 올 거예요?
아, 나 무서운데?
저도요. 저는 심지어 볼 수가 없어요, 여기를. 선배만 보고 있거든요.
아니, 저 호랑이 봐봐, 호랑이.
저 봤어요? <laughs> 보여요.
<laughs>
제일 무서운 거예요. 한번 찍어볼까? 팀키는 하지 마요.
알았어.
근데 이거 어두워서 좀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호랑이가 어두우니까 약간 이렇게 14? 이게 이 호랑이가 원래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저기 있었거든요?
응.
저기요, 저기.
야, 근데 너무, 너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누가 무서우라고. 그러니까 우리도 무서우라고 한 여기 숲을 속에 냈던 게 어때요?
어, 예, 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요?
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절대 만지지 마.
아, 이렇게 해놓으면 복수를 해야죠.
아, 절대 만지지 마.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알았어, 줘요. 땀나세요. 저도 땀나는데. 근데 지금 낮이에요? 이따 내려올 때 놀라지 마요.
어, 근데 너무 무섭다.
이미 아니까.
이 물을 안 만지고 싶은데.
좀 피해서 가보세요.
오우, 씨.
왜요, 왜요?
유리가 깨져, 오! 유리가 깨져 있어.
네. 일단 별거 없습니다.
형원이 뒷걸음 치면서 올라갈 수 있어?
못 올라가죠.
그럼 너가 앞장서, 내가 앞장서. 우와, 우와. <laughs> 나 너무 무서운데? 야, 그리고 여기 막혀 있어.
유리 조각이.
못 올라가. 봐봐요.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올라갈 수 있어요.
막혀 있다니까? 올라가봐.
제가 한번 갔다 올게요.
내가 찍어줄게. 아, 진짜 막혀 있다니까? 막아놨잖아.
아, 그러네. 문 열 수 있어요, 근데.
근데 그렇게 저거, 그니까.
열고 싶진 않아요?
좀 그래.
열 수가 있다니까요.
한번 열어볼래, 그럼? 장갑 꼈냐?
장갑이 어딨어요, 제가. 아니, 제가 미리 미리 힌트를 줄게요.
아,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놀라지 마요, 그럼.
놀라지.
올라와서 호랑이 한 마리 더 있습니다. <laughs> 놀라지 마요. 제가 더 놀라니까 놀라지 마요.
너무 무서운데?
호랑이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아, 열 수가 있다고.
네. 아, 못 여네? 못 여나? 이렇게 이렇게 열면 열어요.
어.
여기 호랑이 두 마리 더 있어요.
우와, 호랑이 더 무서워.
두 마리 더 있어요.
호랑이 더 무서워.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야, 호랑이?
그런가 봐요.
야, 뭔가 이거 막 제사 지내고 막 이랬던 거 썼던 거 아니야?
그런가 봐요.
하, 나 무서워서 못 올라가겠는데?
안 갈 거예요?
이거 밤에 하는 사람들은 미친놈들 아니야?
아, 이거 무거워가지고 이거.
야, 무거워.
일부러 이렇게 코스를 만든 건가?
이렇게.
야, 잠깐만. 형원아.
네?
잠깐만.
같이 가요.
형원아, 잠깐만. 나갔다가 다시 좀 더 숨 좀 고르고 <laughs> 다시 와야겠다. 야. 낮에 하는데도 너무 무서운데?
땀나.
와, 호랑이가 왜 있어? 형원아?
무서우라고 있는 거죠?
와, 일부러 이렇게 테마파크를 만든 거냐?
맞나요?
너무 약간 그런 연출이 너무 돼 있는데? 와, 내 심장으로는 못 가겠는데?
솔직히 2층 가는데 누구 있을까봐 놀랬거든요?
어.
아무도 없어. 그래도 이거 8층인데 8층까지는 가야 되지.
야, 손 씻어, 손 씻어.
손을 어디서 씻어요?
아까 그거, 아, 장갑 끼고 있던가 해야지.
뭐야? 뭐예요 방금?
야, 근데 계속 막혀 있어.
미션이네, 미션.
어. 3층도 막혀 있어.
아, 못하겠다.
어?
원래 못 올라가요?
2층?
저 혼자 갔다 와요 그럼?
2층까지만. 아, 2층까지만 같이 가자.
<laughs> 예.
2층까지만 가야지.
진정됐어요?
어, 조금 됐는데.
저 오줌 한 번만 싸고. <laughs> 에이, 그곳엔 무슨 일이 있었나? 사실 이건 저도 솔직히 이제 조사하면서 <clears throat> 알게 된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거기 공사하던 인부 4명이 죽었다. 그리고 원래는 어떤 여대의 기숙사 생활관이었는데 생활관으로 지은 건데 연유를 알 수 없이 그게 취소가 되었다. 그리고 귀신이 나와서 어떤 스님이 약간 기도를 해주고 갔대요. 거기까지입니다. 아니, 제가 들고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네가 들고 가야 돼?
아니에요?
그치.
네.
밝게 잘 나와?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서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와, 너무 너무 무서운데? 2층까지 가야 되겠지? 어떻게 맨손으로 잡지, 근데?
예? 왜요? 돌, 돌. 놀라지 마요, 놀라지 마요. 제가 호랑이 3마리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 못 가겠어. 어? 나 앞장가서 못 가겠어.
근데 제가 찍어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앞장서요?
그래, 다 해봐. 아, 씨, 어떡하지? 아, 이 돌도 있어. 일부러 약간 연출해놓은 것 같아, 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면서 그걸 해놨나 봐요.
와, 너무 무섭다.
괜찮아요?
어, 들어줘, 들어줘.
그리고 제가 들어갈까요?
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도 해줘. 무서워서 안 되겠어. 오!
씨발, 존나 무서워.
형, 왜 제 손이 더러운데 어떡해요?
어? 아, 기다려, 기다려. 내가 찍을게, 그러면.
네.
아, 씨발.
이거 내려요?
내려, 내려. 야, 오!
와, 근데 우리 무슨 짓 하는 거지?
무섭다, 진짜. 뭔가 무서워.
잘 볼까요?
너무 무서워. 못하겠는데?
이 유리 깨져 있는 거.
그러니까 유리가 깨져 있어가지고 걸을 때마다 또 이렇게. 와, 이 소리가 너무, 야, 밤에 오면 나 이거 기절 초풍해.
밤에는 근데 우리 손전등도 준비했잖아.
하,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아예 못 갔네.
아니야, 또 저기는 또 갈 수가 있다.
어, 그렇다. 땀나.
와, 씨발, 무섭게 무섭냐? 진짜 무섭다. 이거 밤에는 나 못 올 것 같은데?
뭐 하는 데였지?
원래 뭐 하는 데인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와, 이 호랑이 존나 움직일 것 같아. 와. 오,
왜요?
무서워서 그러지, 무서워서.
유리가 깨졌어.
올라가 볼까? 3층 한번, 탐사.
땀사과요?
오우씨.
우와, 멧돼지야, 호랑이야.
오, 존나 무섭게 생겼어.
여기에요?
존나 무섭게 생겼어. 어디서 이런 호랑이를 갖다 놨대? 왜? 오, 소리. 오, 씨. 와. 근데 근데 3층부터 뭐 없는 것 같아.
남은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그치?
아, 진짜 밥상이 너무.
와. 오. 와. 오, 씨. 아.
오히려 1, 2층이 더 무섭긴 해.
그러니까 1, 2층이 무섭고 3층부터는 뭐 없는 것 같아. 그치?
네.
연출이 2층까지만 돼 있는 것 같아. 그 문 여는 게 진짜 무서운 것 같아. 와. 봐봐, 뭐 없어. 그리고 여기 이후로는 못 올라간다. 형원아.
그렇네요.
계단이 안 만들어져 있어. 와. 와. 와, 무서워.
또 가요, 씨.
와, 무서워. 와, 땀나는 거 봐. 오, 씨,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씨.
괜찮아요?
오!
오! 여기로 가요, 여기로.
와, 씨, 무서워. 돼지인 줄 알았네.
괜찮죠?
괜찮긴 한데. 오! 너무 겁이 많아서 내가.
와, 진짜 밤에는.
밤에는 나 못 올 것 같아. 야, 알고 있는데도 무서워.
네.
아, 가자, 가자. 와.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
아, 더워. 내려가실 거죠?
한번 열어줘. 우와, 왜 이렇게 무섭지?
몰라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무서워.
선배 뒤로 가는 게 더 무서운 거 아세요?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우와! 기념사진이나 찍을까?
네?
기념사진이나?
김에?
기념사진.
괜히 찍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 카메라에 뭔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세요? 아니 아니. 이렇게 나오나? 무섭다. 뒤돌아보고.
아, 너무 무서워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오, 씨, 너무 무서운데?
흉가 체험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별 재주가 없으니까 이제 뭐라도 이제 재밌는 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런 취지에서 여름도 오고 하니 흉가 가면 이제 원래 겁이 많거든요. 가면 리액션이라도 꽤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흉가를 선택했습니다.
흉가체험 해본 적 있으세요?
아, 난 절대 그런 거 안, 원래 공포 영화도 안 봐요. 귀신 나오는 영화는 원래 안 보는데 그냥 한번 재밌게 한번 뭔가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 의욕이 앞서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2층에 가요.
2층 가요?
아, 씨, 내가 앞장서야 돼?
네.
너무 무서운데?